새해부터 일기를 썼더니 오랜만에 볼펜 하나를 다 써보네요. 이 볼펜 같은 거 다 쓰고 나면 진짜 기분 좋긴 해. 아, 내가 뭔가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. 옛날에 막 제브라 펜 이런 거 쓰면서. 왜냐면 뭐 다른 볼펜들은 다 썼다라기보다는 쓰다 고장난 느낌 났는데 제브라 볼펜 같은 거, 젤로펜인가? 아무튼 그거는 딱 게이지가 보이잖아. 대충 이런 디자인인데 이 뒤에 젤 들어가 있어가지고 눌러주는 펜. 이거 옛날에 없을 때는 이렇게 안에 보이면 중간에 갑자기 막 방울 같은 거 지기 시작하더니만 그냥 볼펜똥 존나 생기면서 안 나오고 그랬는데, 요거 펜 나오면서부터는 뭔가 끝까지 깔끔하게 쓸 수 있는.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장난감 턱국 만들고 왕 떼고 다 만들었지. 이거 뭐냐면 바보 탐지기. 이렇게 해서 들었다가 놓으면 이게 팅팅팅팅 하면서 돌아가거든. 모나미 석궁. 아무튼 이 학교에서 아이들이 창작이라든지 그 어떤 창의력 같은 게 이제 발생하는 부분들이 공부 빼고는 다 발생하긴 했어. 옛날 학교 책걸상. 전 이제 요거부터 쓰기 시작했거든. 초등학교 때 요거 쓰다가 요런 걸로 교체되고, 두 명 붙은 거 쓰다가 이제 개인용으로 이렇게 바뀌고. 요거 쓸 때 이제 처음 한 짓이 뭐냐면 여기 칼로 이게 막 그어가지고 여기까지 내 땅 이러면서 넘어오면 칼로 베버린다 막 이러면서. 그리고 이게 아무튼 이 초록색이 왜 초록색인지 모르겠는데 매번 칠을 다시 했어. 한 3년? 뭐 4년? 뭐 이 정도 기간마다 칠을 다시 해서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졸라 끈적끈적해가지고 여기 팔 올리고 있으면 팔 쩍쩍 다 달라붙는 느낌 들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인류 최악의 발명품을 만나게 되지. 왜 대학교를 갔는데 이런 책상을 받게 되는 건지. 아프니까 청춘이다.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발명품이 많긴 했어. 거북목 제조기. 뭐 이거야 이제 앞에서 뭐 수업해야 되니까 선생님 보라고 아니면 뭐 그런 의도일 수 있겠지만. 그러니까 의도는 알겠어. 아, 근데 진짜 이것도 최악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이 뭐 반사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막 쳐다봐야 되고. 근데 이제 몰컴하긴 좋지. 뭔가 이게 어차피 모니터가 나가 있어도 선생님이 내가 모니터로 뭐 하는지 모르는데 게임하고 뭐 이런 거에는 안정적인 마음으로다가 할 수 있는. 그리고 어릴 때는 별 생각 없이 썼는데 지금 생각하면 최악인 거, 슬라이딩식 키보드 트레이. 칠 때마다 달그락달그락 소리 나고 그 드륵드륵하고. 심지어는 전 집에 이런 슬라이딩식 트레이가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어떻게 썼나 몰라. 근데 어릴 때 저는 아무튼 뭐 별로 신경 안 썼나 봐요, 이런 거를. 그러니까 제가 트레이를 직접 달았었거든. 제가 이거 사가지고 밑에 피스로다가 제 책상에다가 박았거든. 이때는 그게 더 싫었어.
책상 위에, 요즘은 제가 책상 위에 유리를 안 깔거든요. 근데 어릴 때는 책상 위에 유리고 여기 초록색 깔아둔 게 당연했어. 그리고 여기 위에 키보드 올려두고 키보드 하면 유리 모서리에 여기 눌려가지고 항상 선가 어우 씨 하면서 막 전기나는 느낌이고, 그래가지고 뭔가 낮춰가지고 치면 편하다고 하면서 그래서 트레이 달았던 기억이 나요. 유리 뭐 칼질하고 뭐 이럴 때는 좋고 청결 유지하는데 좋잖아. 행주로 닦아도 잘 닦이고. 근데 이제 오히려 여기에다가 <laughs> 콜라 먹다 쏟으면 귀신같이 그 여기 무슨 모세관 현상 같은 것처럼 여기에 막 콜라 먹은 거 북 들어가가지고 갑자기 막 지도 무슨 그리듯이 막 그려지는데 그거 들올리면 쩍 하면서 소리 나면서 <laughs> 집에 식탁에도 유리 다 깔았고. 이게 국룰이 아무튼간에 이 책상하고 유리 사이에다가 뭔가 천재지를 끼우는 거. 식탁도 마찬가지였어. 식탁보 깐 다음에 <laughs> 거기 위에 유리 올려가지고 그 유리 아래로 식탁보 디자인을 감상할 수 있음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책상에는 초록색 부직포 올리고. 아, 갑자기 엄청 그 그리운 느낌이 나는데, 어릴 적에 식탁을 쓰고 있었는데 아무튼 그 식탁이 좀 많이 상하고 그랬어. 그때 우리 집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았는지 아버지께선가 어머니께선가 그 식탁을 복구한다고 <laughs> 노란색 테이프로 식탁 다리를 막 다 감고 예쁘게 <laughs> 보이려고 했는데 아직도 생각나는 약간 그 그로테스크함이 있었거든. 부모님 입장에서 묘수라 생각했지. 왜냐면 뭐 내가 어릴 때 막 그런 식의 어떤 더 흉흉해지는 DIY 같은 것들 내 생각 딴에는 이거 하면 괜찮겠지 않은. 그래서 식탁이 진짜 이런 노란색이었어. 컴퓨터 책상 안에 넣고 어릴 때 처음에 컴퓨터 책상 뭐냐면 옛날에는 아예 그냥 규교가 돼 있었어. 이거 이렇게 쓰다가 이게 거실에 있었거든. 컴퓨터가 방에 없고 컴퓨터가 거실에 있었는데 여기다가 집어넣어가지고 선 뒤에 구멍으로 꽂아서 아무튼 뒤에 선 하나 꽂으려 치면 막 손 집어넣어가지고 보이지도 않는데 떠듬떠듬 하거나 아니면 끝까지 꺼내야 되는데 선이 꽂혀 있어가지고 꺼내지지도 않아. 그러니까 이게 모순이야. 이게 존나 모순인 게 뭐냐면 이 뒤에 구멍으로 이게 선이 빠져나오는데 그 선이 이제 나중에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 컴퓨터를 앞으로 빼려면 그 선 때문에 안 빠져. 그래서 다시 그 구멍으로 선들 다시 밀어 넣어가지고 뺄 수 있게 해놓고, 진짜 그지 같은 <laughs> 그 PS2 마우스 같은 거 바꾸려고 하면 존나 열받지. 약간 그 무슨 금고 털이처럼 일단은 이걸 못 빼니까 손으로 이렇게 만져봐. 그러면서 전기로 막 아찌 이러면서 막 여기 손 넣은 채로 막 드드드드 하면서 막 아 이러면서 막 뒤에 아무튼 그 끈 다음에 뒤에 탁탁 손 탁탁 대서 막 뭔가 전기 빼려고 하다가, 그래서 이제 PS2 마우스 포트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요즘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야, 이게 뭔지. 요렇게 생겼는데 한쪽은 이제 키보드고 한쪽은 마우스고, 요즘 뭐 반반 해가지고 아수라 백작처럼 뭐 키보드 마우스 동시에 해놓고, 이게 이제 키보드 마우스용 포트인데 방향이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동그랗잖아. 동그라니까 이렇게 손 이렇게 집어넣은 채로 무슨 금고 따는 사람처럼 살살 돌려가면서, 아 여기가 위쪽이고 아 이게 옆이었던가? 야, 이때는 전면 뭐 단자 뭐 이딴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컴퓨터 뒤에 다 꽂아야 됐거든. 그리고 이때는 그 케이블들이 다들 두껍고 졸라 넓었어요. 이런 뭐 시리얼 같은 경우가 좁긴 한데 잘 쓰는 주변 기기가 아니고, 프린터 포트 같은 거 막 이제 이만한 거야. 이만하고 여기 뒤에 존나 왕따시만한 이런 거 붙어있고, 선이 다 두꺼우니까 이 컴퓨터 문신의 폭도 엄청 좁아지고, 바로가기만 들고 가서 게임 안 된다고 징징거린 적 있음. 이게 디스켓이라 치자. 친구 바탕화면에 위쳐 있고 데드 스페이스 있고 우마 무스메 있고 뭐 이렇게 있고 한데, 이제 이거 이게 디스켓에다가 카피 막 하면서 <laughs> 이게 들어가? 우마 무스메도 들어가나? 사이버펑크 들어가나? 막 이러면서 디스켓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제 집에 룰루랄라 들고 가는 거지. 나이스 하면서 이제 이거 들고 와서 실행시켰는데, 야 이거 설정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새로 실행이 안 돼 이러면서 막. 맞아. 근데 되는 것도 있어서 헷갈림. 그 괴뎁 이런 거 있잖아. 괴뎁 이런 거 EXE 파일 하나로 된 게임이라 가지고 그냥 카피하면 됐거든. 그러니까 컴퓨터실에서 카피할 때 분명히 됐는데 이제 바로가기로 되는 건 헷갈리지. 그거 이름이 왜 그런 거임? 일본어로 적혀있는데 깨져가지고 그냥 그 한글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그냥 나온 거지. 괴뎁 이런 걸로.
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